대박. 이렇게 많이 구매했어요, 제가. 미쳤다, 미쳤어. 여러분, 돈키호테 하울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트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제가 쇼핑한 아이템들에 대한 하울 영상인데요. 먼저 돈키호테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보여드리고 난 후 그냥 다른 곳에서 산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돈키호테에서 구매한 뷰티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굽은 등 교정하는 교정기인데요. 제가 등이 좀 많이 굽은 편이어서 혹시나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착용을 해본 결과 약간 겨드랑이가 아파요. 그래서 긴팔 위에다 착용을 하는 게 좋고 나름의 당겨주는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좀 답답하기도 하고 저처럼 귀차니즘이 심한 사람은 잘 착용을 안 하게 되긴 되는데 어쨌든 효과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그전 영상에서도 몇 번 많이 보여드린 제품인데 아이 리무버 티슈죠. 메이크업 티슈인데 아이 리무버 잘 지워져서 제가 여행 다닐 때 정말 잘 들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 퍼펙트 휘프, 이게 밑에 콜라겐이라고 해서 새로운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밑에 퍼펙트 휘프 콜라겐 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직 뜯진 않았는데 제가 사용해보고 뭐가 조금 다른지 다음 메이크업 영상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엑셀 눈썹 아이브로우 제품인데 요거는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스크류 브러쉬가 있고 한쪽에는 저희가 흔히 쓰는 펜슬, 그리고 여기 하나를 더 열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이렇게 색칠을 더 할 수 있는 이런 팁이 묻어져 있다고 해야 되나? 겉으로 1단계, 그러니까 눈썹을 빗고, 두 번째 겉으로 이렇게 겉에 이렇게 눈썹 형태를 잡고, 세 번째 안에 들어있는 스펀지 같은 팁으로 이렇게 싹싹싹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유튜버님 영상을 봤는데 요거 슬림 아이라이너가 되게 좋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고 이것도 제가 다음 메이크업 영상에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거 뜯어졌네요. 엑셀 이제 뷰러인데요. 이것도 좋다고 하시길래 저렴한 가격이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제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얼굴 마사지하는 괄사예요. 이제 괄사라고 하죠. 근데 이렇게 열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이스 까사 페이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여기가 차갑게 변하나 봐요. 그래서 붓기를 빼면서 마사지를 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여기 홈에 맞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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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마사지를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특히 많이 먹고 잤거나 아니면 더운 여름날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요런 발바닥 지압을 하는 건데요. 굉장히 작아요. 소형이에요. 제 손바닥보다 작은 크기인데 여행 갔을 때 들고 다니면서 많이 걷잖아요. 그래서 발 아프니까 여행 갔을 때 들고 다니면서 발바닥 풀어주기에 너무 좋은 것 같고, 제가 일본에서도 실제로 뜯어서 썼던 이제 제품인데 좋더라고요. 발바닥 지압하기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짠! 헤어 이제 밴드는 아니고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수건처럼 머리를 싸는 그런 건데요. 가끔 저처럼 긴 머리를 가지신 분들 머리 그날 다 안 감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제품을 쓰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laughs> 당기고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딱 이렇게 싸서 탁 꽂으면 이제 세안하기 좋고, 머리 이제 안 감고 샤워만 하는 날에 이렇게 샤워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냥 생활용품? 아, 이거 하나 더 있다. 이거는 빗인데 앨리스 빗이에요. 그래서 너무 그냥 예쁘게 생겨서 구매를 해봤고요. 빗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머리가 염색하고 제가 약간 머릿결이 많이 상해서 좀 자주 빗어주는데 잘 쓸 것 같습니다, 이건. 그리고 이건 이제 생활용품, 생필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따라란, 요건 칫솔. 저도 이제 돈키호테 가기 전에 어떠한 제품들이 좋은지 네이버나 유튜브에 검색 많이 해보거든요. 근데 이거 좋다고 하더라고요. 칫솔 모가, 이거 왜 찌그러졌지? 근데 칫솔 모가 굉장히 넓어요. 일반 칫솔보다 여기에 넓이, 가로의 넓이가, 가로 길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이게 좋다고 하고 넘버원 찍혀있길래 칫솔을 구매해 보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짠! 빨대예요. 빨대인데 요거는 이제 알밤 거, 요거는 제 거 이렇게 구매를 했고, 이거는 이제 여분의 빨대도, 이거는 여분의 빨대 플러스 용량이 큰 물병용 빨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여기를 딱 열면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이 빨대가 나오고 닫을 때는 딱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빨대 이제 입 닫는 부분이 밖으로 나오지 않아서 좀 청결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핸드폰 케이블에 꼽는 연결하는 건데요. 우리 핸드폰 이제 보조 배터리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저는 항상 이 끝부분, 케이블의 끝부분이 고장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짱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꺾여도 꺾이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저금통인데 되게 많은 종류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요게 예쁜 것 같아서 아이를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짜먹는 스프레드. 이거는 갈릭 맛이고, 이거는 명란 마요 뭐 그런 맛인 거예요. 명란 맛. 일단 갈릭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오는구나. 맛있어. 근데 약간 느끼해서 빵에 발라서 구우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알밤한테 먹여보고 맛을 설명해달라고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짜졌다. 미안. 맛있어?
<laughs> 명란 맛나.
명란 맛이야?
음, 괜찮네.
맛있어? 빵에 발라 먹으면 맛있겠지.
음.
오! 빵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갈릭 너무 많이 발랐나?
너무 많이 바르지 말아줘.
이렇게 빵을 구워왔는데 너무 뜨거워. 먹어볼게요. 좀 더 적게 바르고 제대로 구우면 딱 그냥 마늘빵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살만한 것 같아.
명란은 제가 먹어볼게요.
빨리 표현해주세요.
짜.
자,
이거 좋아하는 명란빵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좋아할 것 같아. 근데 나는 짜.
요거 맥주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하고 입구를 이렇게 연결해. 이게 한국 맥주에는 뚜껑이 안 맞아요. 뚜껑이 이게 일본 맥주에는 딱 꽂히거든요. 근데 일단 요거 한번 제가 실패를 해서 많이 없지만 따라 보겠습니다.
약간
크림이 안 나오는데?
기울여서. 아니.
뭐를 기울이라는 거야? 이제 맥주를 따라 볼게요. 이거 왜 안 되죠? 제 거는 왜 안 될까요? 제가 이 분량 뭐가 이렇게 거품을 만들어내는 소리는 나는데 제가 분량을 산 건지 왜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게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로 한 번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따라랑 너무 귀여워. 저 호빵맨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직 아기는 없지만 <laughs> 이렇게 다 빼면 이런 모양이고, 이렇게 뚜껑을 열 수가 있네요. 그래서 다 뚜껑이 들어있구나. 이거 도시락으로 써도 되려나? 이렇게 돼 있는 식판입니다. 이제 돈키호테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제가 로프트에서 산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너무 수저를 한 번에 들고 다닐 수 있다라는 게 좋아서 구매를 해봤고, 그리고 이거 제가 예전에 로프트에서 구매하고 너무 좋아서 다시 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여행 다닐 때 특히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산 칫솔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여행에 갈 때는 이렇게 이 칫솔 좀 큰데 이렇게 넣어서 가져가면 칫솔모가 지저분하게 닿거나 상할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도착해서 호텔에 딱 바닥에 붙여놓고 싹 빼서 딱 넣어서 꽂아 놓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이나 다른 곳에서 사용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 여기 딱 넣어서 짠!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더 구매했고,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도 요즘에 많이 있던데 사과 쪼개는 거. 그래서 이렇게 딱 눌러서 사과를 나눌 수 있는 칼이라 보시면 되고,
우와, 다 됐어. 빼줬어. 다시 뺄게. 이렇게 되는 거. 야, 이거 대박인데?
와. 그리고 이거는 로프트는 아니고 빅카메라에서 구매한 보조 배터리. 요 보조 배터리는 지금 제가 검정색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고 작아요. 이게 10,000짜리여서 완충 한 4번 정도 가능하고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휴대하기에 가볍고 핸드백에 딱 넣어 다니기 좋아서 이번에 또 구매를 2개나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트렁크 호텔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트렁크 호텔에 이제 트렁크 샵에서 구매한 컵. 제가 진짜 컵을 좋아하거든요. 이상하게 컵을 외국 가면 꼭 사는 이런 예쁘죠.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그냥 인테리어로 세워놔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열어서 실제 안에 다 음료를 담아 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호텔에서 제 생일이라고 이렇게 선물을 체크아웃할 때 포장해서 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내일 내 생일 맞다, 고마워 막 이렇게 하면서, 근데 오늘은 우리 결혼기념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이거는 그럼 알바를 위해 하나 더 줄게 라고 하셔서 하나를 <clears throat> 더 받았습니다.
이거는 머그잔. 이거 트렁크 샵에서 판매를 하고 있던 잔인데 저는 선물로 주셨어요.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 긴자 그 우동집, 요 아래에 있는 우동집에서 우동을 먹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이거는 카레 우동이에요. 카레 우동이고 그 집에 이제 독특했던 점이 이 넓은 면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면과 안에 카레가 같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해먹어 보려고 기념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제가 돈키호테 그리고 일본에서 구매한 제품들이고요. 영상 즐겁게 봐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